공동체로 피어나다!
네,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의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서동욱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전남을 좀 더 따뜻하게 그리고 돌아오는 전남, 살만한 전남, 사람 냄새가 나는 전남을 만들기 위해서 그동안에 많은 노력과 헌신을 했다는 그런 측면에서 오늘 여러분들 그동안의 노고 그리고 헌신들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 지역은 이제 순천인데요. 저 지역구가 이제 덕연동 조곡동인데 이 조곡동을 보면은 이 철도 간사 마을, 이 마을 공동체 사업들을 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 90년 됐나요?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만든 이 철도 간사인데 6시만 되면은 불이 꺼져가지고 사람 유동인구 없는 동네예요. 근데 그런 동네에 철도 협동조합이 만들어져서 마을 카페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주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교육이나 취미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면서 어느 날은 마을 어르신들도 인터뷰에서 마을의 역사들도 기록하는 책자도 발간하고 마을 방송국도 만들고 그다음에 1년에 한 번씩 또 마을 축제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을이 정말 따뜻해지고 활력이 넘치는 돌아오는 마을을 만든 좀 소중한 경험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마을이 가지고 있는 자원 그리고 가치 이런 것들을 마을 주민들께서 스스로 좀 만들면서 지속 가능한 마을 그리고 돌아올 수 있는 마을을 만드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동욱 전라남도의회 의장님의
308번이라요.
308번 마을 이야기꽃 마을 또 자리를 지켜주셨다가 어떻게 운영이 발표가 끝나고 난 후에 여러분들과 자, 기념 촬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우수 사례. 자, 기념 촬영이 끝나고 우수 사례 발표가 진행이 됩니다. 예, 축하합니다.
이게 도화지예요. 이게 설명 들으셨죠? 이게 도화지.